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의 간사위원 진성준입니다. 오늘 제이 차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회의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예비후보자 검증을 위한 일 차 공모를 진행하였고, 그 결과 총 삼백십 명의 입지자들이 검증 신청을 접수하였습니다. 십이월 십이일 오늘 제이 차 검증위원회는 제이 차 회의를 개최하고 삼백십 명 중에서 이백구십구 명에 대해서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이백구십구 명 중에 이백육십육 명에 대해서는 예비 후보자로서 자격이 있다로 판정하고 적격 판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서른세 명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더 심사하기로 하였습니다. 구체적인 심사 방법으로는 열두 명에 대해서는 판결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하기로 결정하였고, 다섯 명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소명서를, 상세한 소명서를 작성해서 제출할 것을 요구키로 결정했습니다. 또 소명서와 별개로 입장문을 받기로 한 분들도 있습니다. 두 명에 대해서는 입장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하기로 결정하였고, 당의 징계를 받았던 분에 대해서는 당의 징계 결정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키로 하였습니다. 그분은 한 명입니다. 이렇게 추가적인 소명이 필요로 하는 분들 가운데 특별히 검증위원회 회의에 출석해서 직접 대면 소명할 것을 요구하기로 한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은 열한 명이 될 것입니다. 또 저희 검증위원회 산하에 젠더 검증 소위원회를 구성했는데 그 젠더 검증 소위원회에 정밀 심사를 요청키로 회부한 한 명도 있습니다.
혐오 발언이나 막말 발언에 대해서 검증한 결과 본인의 과거 발언에 대해서 입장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한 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명이 있고요. 특히 사안이 중대하다고 판단된 한 명에 대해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젠더검증 소위원회에 회부키로 하였습니다. 범죄 경력을 검증한 결과 열두 명에 대해서는 과거 판결에 대한 재판에 대한 판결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하기로 하였고, 또 다섯 명에 대해서는 그 범죄 사실에 대해서 상세한 소명을 할 것을 요구하기로 하였습니다. 어, 당의 정체성과 또 당의 징계 문제와 관련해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분이 해당되는데 그분에 대해서는 당의 징계 결정문을 제출할 것을 요구하고 그 징계 결정문을 보고 판단을 해나가기로 그렇게 하였습니다. 차기 제삼 차 회의는 내일 오전 열 시에 중앙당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.